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가 원미가 백남옥 달인 손만두와 함께 특별한 콜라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이따가 시민분들과 한번 만두에 대해서 인터뷰를 나눠볼 건데, 시민분들이 만두가 맛있다라고 해주시면은 맛있다라고 하신 분 한 분당 만두 한 박스를 적립을 해서 최종적으로 집계된 만두 박스 개수만큼 저희가 보육원에 한번 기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민분들을 만나러 출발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혹시 요즘에 유튜브 어떤 거 보시나요?
동기부여 유튜브 많이 보고 있습니다.
동기부여를 보는 이유가 있을까요?
인생이 좀 나태해질 때마다 마음을 다잡으려고?
그럼 그럴 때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는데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그게 뭔가요?
바로 만두인데요.
만두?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만두처럼 속이 꽉 찬 사람이 되자, 이런 동기가 부여되는.
아, 그냥 먹으면 돼요.
드셔보시겠어요? 예, 먹으시면 됩니다. 혹시 그 만두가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혹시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회사요.
혹시 회사 생활은 어떠신가요?
힘든데요.
힘들면은 회사를 그만두 만두 한번 드시겠어요? 한번 만두를 이렇게 드셨는데 혹시 만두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예, 가능합니다.
혹시 지금 많이 더우신가요?
죽겠는데요?
여름이니까 그럴 만두 하죠. 혹시 <laughs> 만두 드셔보시겠어요?
맛있어요.
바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맛있어요.
만두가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요?
뭐 한 입에 들어.
만두피가 일단 되게 쫄깃한 것 같아요. 제가 보통 먹는 것보다 네, 맛있는 것 같은데요.
맛있어요.
전 김치만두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김치 맛이 강하게 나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촉촉하고 맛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기부도 하고 맛도 맛있는 원미가 백남옥 달인 손만두 한번 마지막으로 외치면서 좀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원미가
백남옥 달인 손만두.
자, 원미가
백남옥 달인 손만두.
원미가
백남옥 달인 손만두 파이팅!
원미가
백남옥 달인 손만두.
손만두. 맛있습니다.
파이팅! 자, 원미가
백남옥 달인 손만두.
후원도 해주시고요. 봉사하시는 분들도 참 많아요. 정말 진심에서 봉사해 주시고, 이 더운데도 나 여기 풀 뽑겠다고 이렇게 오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후원하기가 참 힘든 때예요. 그래서 옛날처럼 많이는 못 하셔도 그래도 해주시는데 형편 되는 대로 이렇게 해서 보내주셔요. 학용품 같은 것도 또 채워주시고, 후원하시는 물건들이요, 그 본인들의 입장에 따라서 다 틀리게끔 많이 해주셔요. 많아요. 참 어려. 첫 번에는요, 그 어르신들이 자기네 차도 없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고 와서 물건 같은 거, 과일이고 뭐고 농사진 거라도 그런 거라도 이렇게 놓고 아이들 외국 여행도 보내주시고, 이번에도 지금 아까 조금 전에 <laughs> 극장에 그러는데 저렇게 보내주시는 분이 있는데 빨리 외국 여행 보내주라고 그렇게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전화하고 와서 오면은 저기 국장님이나 그거 담당하시는 선생님이 있거든요. 그럼 그분하고 해서 시간하고 뭐 날짜 이런 거 다 맞춰서 해주시고 있습니다. 좋아하죠, 만두는. <laughs> 그런 거는 우리들이 많이 해서 먹이기가 힘든 요리잖아요. 근데 다 된 요리를 이렇게 보내주시고 진짜 감사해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